근데 어렸을 때 이 홈런볼 먹으면서 막 이렇게 던지면서 먹고 막 그러지 않았어요?
네.
홈런 친구들이랑?
아, 이렇게 저 던져주면 받아먹게.
네, 이거, 이거, 이거 장난치면서 많이 먹었던 것 같은데?
음, 음.
안 하셨죠, 그런 거?
박동, 야, 박동희.
네네.
준비. <laughs> 자, 준비. 준비. 가능한 거지? 자, 자, 준비. <laughs> 이야, 방금 우리 박동희 기자가 진짜 많이 내려놨어. 야, 박동희 준비. 야, 나 나도 한번 해야지. <laughs> 자, 야, 오케이.
제가
니를 좀만 더 가.
요렇게
오케이, 오케이. 자, 자, 유, 자, 야구공. 아, 아, 야.
둘, 셋. 네.
오!
이야.
야!
야. 아,
대박!
이게
역시 헤딩하신 분이라도 이렇게 몸이
no, no, no.
그러니까.
이게
같이 숙여져.
아, 운동신경이.
있잖아요. 이게 이게 어, 뭐 운동 어, 이게 있잖아요. 선수 선출과 비선출.
아, 그러네요.
예. 선수 출신은 어, 뭐든 잘하죠.
근데 그만큼 야구를 사랑하다 보니까 정확히 송구를 하지 않습니까?
어, 자, 다시 한번. 야, 우리
아.
그렇죠.
박동희 이 질 수 없지.
네.
질 수 없지.
한번 정확히 송구 한번.
야, 저 정확하게.
네. 저는 왜 해야 되는 거예요?
음. <laughs> 자, 박동희.
네.
자, 헤이. <laughs> 야! 어. 야, 우리 정새미나?
어, 한번 할까요?
어, 진짜로?
네.
야, 오케이. 야! 야, 나, 나하고는 어쩔 수 없이 케미가 너무 잘 맞는 거야. 자, 박동희 준비해. <laughs> 박동희.
왜 하는 거예요?
박동희. 야, 이거, 영어 좋다, 영어 박동희.
하나, 둘, 셋.
오, 야, 오. 야, 너.